죄송합니다. 마이크가 고장났습니다. 우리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옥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신 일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잠시 마이크가 나오지 않아 죄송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칠 절로 이십이 절, 예레미야 사십구 장 칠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지어다. 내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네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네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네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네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보스라가 놀램과 치욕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요 그 모든 성읍이 영원히 황폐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여호와에게서부터 오는 소식을 들었노라. 사절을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시되 너희는 모여와서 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에서 멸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바위 틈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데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로 황폐하게 하지 않으리라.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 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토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로마에 가면 바티칸도 콜로세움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콜로세움에서 걸어서 십 분 정도 가면 포로 로마나, 옛날 로마의 건물이 있던 곳, 그러나 지금은 그 모든 것이 무너지고 흔적만, 기둥만 남아있는 곳을 보게 됩니다. 옛날에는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엄청난 영화가 있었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해질녘에 그곳에 가면 인간의 모든 일들이 얼마나 허무한지, 사람의 노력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높은 건물, 웅장한 건축, 아름다운 장식이 다 사라지고 그림자만 남는 그곳에 영원하지 않는 것들을 소유했던 이들의 마지막이 어떠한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사십구 장은 에돔에 관하여 이야기합니다. 에돔은 야곱의 쌍둥이 형 에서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그들은 사해 남쪽 땅 세일산 근처에 자리 잡고 있었고요. 그 세일산에서 엄청난 동과 철이 매장되어 있었습니다. 에돔은 이 광물들을 바벨론이 있는 메소포타미아에 또 남쪽에 있는 애굽에 판매함으로 엄청난 부와 또 군사적인 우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천연 자원이 많았고 또 애굽과 바벨론을 연결하는 그 중간에 있었기에 많이 발전했던 나라 에돔. 로마보다 더 아름답다고 했던 드단이라는 곳이 폐허가 될 줄 아무도 모르고 있었는데 결국 그곳이 폐허가 될 것을 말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기술을 가지고 중개무역을 하며 애굽과 바벨론 사이에 줄타기 하느라 하나님을 놓쳤던 에돔의 결과, 에돔에게 진짜 필요한 지혜는 세상 속에서 양다리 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하여 온전히 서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어떤 지혜로 살아갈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양다리 걸치는 믿음이 될지, 아니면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전적으로 맡겨드리는 사람 될지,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간구하며 선한 열매를 맺는 삶을 위하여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칠 절에 에돔에 관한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에돔의 수도 데만은 에서의 손자 데만이 세운 도시입니다. 에돔은 강대국에 속해서 그 나라에서 생산되는 동과 철로 엄청난 부를 가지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생긴 돈으로 두로와 시돈에 있는 백향목을 가져다가 건물을 세우고 크고 강한 돌로 건축물을 지었습니다. 팔 절에 드단이라는 도시는 오아시스, 오아시스 주변에 있는 도시로 고대 근동의 가장 발전하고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그런데 그곳에도 이제 아무것도 남지 않는 폐허만 철저하게 망하여 더 이상 기댈 곳도 숨을 곳도 없음을 예언합니다. 그때라도 이스, 에돔 백성은 진짜 지혜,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과 자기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데요. 그들은 결국 공포의 대상, 곧 그들을 반면교사 삼아 하나님을 믿지 않은 이들이 얼마나 망하는지 십칠 절에 나옵니다. 그 에돔의 영화로웠던 자리를 지나가는 자마다 심판과 멸망을 당하는 이들, 그리고 하나님의 분노의 대상이 되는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어리석음에서 떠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심판받지 말 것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다고, 그것을 소유하고 있다고 자랑하고 또 교만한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것은 참 지혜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지혜, 어제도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이뤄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것들을 사랑하고 자신들이 지켜줄 거라는 착각에서 벗어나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져야만 합니다. 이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곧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기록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는 것을 믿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실 것이다.
오늘 에돔의 실수를 하지 맙시다. 내 자신의 것들이 뛰어나다고 하나님보다 위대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 자랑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내가 만든, 내가 가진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께 맡겨드리는 사람이 되십시오. 지금 우리의 절대적인 자랑은 무엇입니까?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 내 손에 붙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히 여기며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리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에돔은 그들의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회개하여 돌아오지 아니하고 자기의 소유만 자랑하다가 심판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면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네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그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자기까지 멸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부와 높은 산성과 강한 군사력을 가졌던 에돔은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고 힘이 없고 연약한 자들을 약탈했습니다. 그것들을 부끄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모든 수확을 빼앗고 사람들의 집에서 노예로 사람들을 삼았습니다. 그들은 부자가 되었지만 오래가지 않았고, 그리고 결국 그들의 모든 것들, 그들이 무시했던 고아들, 과부들을 하나님이 먹이시고 살피시며, 그리고 에돔이 누렸던 모든 풍요를 빼앗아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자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세상의 어떤 삶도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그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지키신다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이들은 하나님 때문에 서로를 돕고 지키고 세워가야 되는데 에돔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지극히 작은 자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을 예언했던 말라기서에는 그들이 하나님을 무시하여 우상 숭배한 것뿐만 아니라 과부, 고아를 압제하였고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였던 죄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고아와 과부는 그들에게 잘해준다고 보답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나그네 또한 지나가기에 우리가 그들을 잘 선대한다고 이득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약한 자들을 도우라고, 그리고 이들을 도울 때 하나님께서 대신 갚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지극히 작은 자들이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고아와 과부가 있는지, 또 정착하지 못하여 떠돌아다니는 나그네가 있는지, 그들에게 절대적인 도움을 우리가 줘야만 합니다. 의지할 곳이 없어 힘든 자들을 위하여 우리의 소유를 나누며 우리의 은혜를 공유해야 됩니다. 그 지혜를 가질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높이는 지혜로 충성되고 착한 종이라고 칭찬받습니다. 지금 고개를 들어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찾아봅시다. 그리고 그들의 필요, 내가 채울 수 있는 것들을 도와줍시다. 대가를 바라지 말고 은혜와 사랑을 나누어 줍시다. 에돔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지혜로운 삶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진짜 지혜와 명철을 가질 수 있도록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고 약하고 부족한 이들을 돕는 하나님의 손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이러하든 저러하든 아니라고 여겨도 하나님은 옳습니다. 내 맘속에 새겨진 변함없는 그 진리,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옳습니다. 그리하지 않아도 그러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하신다면 그 길만을 따르리라. 내 맘속에 새겨진 변함없는 그 진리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옳습니다. 그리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에돔의 실수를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당장 내 눈앞에 이 생각이 달라도 하나님을 존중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진짜 지혜와 명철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이 늘 옳으시기에 우리는 지극히 작은 자들을 도와야만 합니다. 약하고 부족한 이들, 나에게 무엇인가 갚을 수 없는 이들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 무엇보다 그들의 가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백배로 갚으심을 믿으며 나눠주고 베풀어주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싱가포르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새로 부임한 한인교회 목사님, 고목사님 위해 기도해 주시고 열세 개 한인교회가 서로 연합하여 주의 복음을 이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선교교회 위해서 또 주변 이웃들, 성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